안녕하세요. 매스이펙트3 멀티플레이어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캐릭터는 디스트로이어 클래스로 할게요. 기술은 이렇게 제가 찍었고요. 파괴자 모드, 호크미사일하고 다중 파쇄성 슈루탄 중에서 이제 본인의 서-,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호크미사일로 찍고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다 위로. 호크미사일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코브라하고 히드라가 있는데 코브라보다는 히드라 미사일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차피 뭐 슈루탄 안 찍었으니까 배틀슈트는 예, 공격력 강화 쪽으로, 무기 공격력 강화 쪽으로. 예, 디스트로이어 클래스는 무기로, 돌격소총으로 빠르게 무기 공격하기 위해서 무기로 무조건 때려잡는 클래스라 뭐 Soldier 클래스 특징이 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역시 힘, 방어막하고 생명력을 올인해서 방, 생명력과 방어, 방어막을 이제 플러스 해주는 걸로 사 등급 밑에, 오 등급 밑에, 오 등급 밑에 이렇게 해서 총 생명력이 팔백이십오, 보호막이 천육백오십의 디스트로이어 클래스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무기는 예, Soldier 클래스는 가장 좋은 게 어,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면 돌격소총이에요. 돌격소총 중에서 이 디스트로이어 클래스랑 어울리는 게 이 파티클 라이플하고 타이푼 정도일 것 같아요. 그래서 파티클 라이플 쓰면 너무 강해서 타이푼으로 해볼게요. 음, 무기개조 옵션은 첫 번째는 이제 타이푼이 굉장히 반동성이, 반동이 크기 때문에 무기 안정성을 증가시켜주는 안정조절판하고 탄창의 양을 늘려주는 예, 탄창 업그레이드.
그리고 제가 방장을 잡겠습니다. 이게 렉이 심해서 <laughs> 외국 이제 매스 이펙트는 거의 이제 한국 사람들이 안 하니까 외국인들이 주로 하게 되는데, 제 퀵매치로 들어가면은 외국애들 써보면 너무 외국애들 방장에 들어가면 너무 렉이 심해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방장은 제가 잡습니다. 특별한 케이스가 아닌 이상. 일단 장비 보너스는 이거는 일회용이 아니죠. 계속 이제 자기가 쓰는 건데, 그래서 추가하는, 음, 추천해주는 건 탄막 업그레이드, 안정성하고 탄창을 수용량을 늘려주는, 예. 타이푼이라는 무기가 굉장히 이게 그 안정 반동이 크기 때문에 안정성을 좀 강화시켜주는 거고요. 무기 보너스는 뭐 돌격소총, 예, 무기 데미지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 탄약은 뭐 취향에 따라서 자기가 원하시는 대로, 저는 드릴을 할게요. 그리고 장갑은 어, 뭐 안정화를 하셔도 되고, 조금 자기가 뭐 생명이 좀 피가 딸린다 싶으면 사이클로닉을 하셔도 되고, 어, 저는 사이클로닉으로 하겠습니다. 삼 단계. 그리고 미션은 골드로, 플래티넘 요새 이제 에펙 초보들이 좀 많으셔서 잘하시는 분들 많이 다 나가시고 초보들이 많아서 플래티넘으로 내시하면 좀 초보들 가끔 들어오면 힘들어서 그냥 골드로 할게요. 두 명으로 이제 시작하면 하다 보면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그다음에 지금 새로 들어온 그 지금 저 친구도 랭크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 잘할 것 같아요. 렉만 없으면 특별하게. 배틀슈트 끼고 포크 미사일 끼고. 아, 이게 안개가 있으면 짜증나는데 그럼 이런 맵이 되겠네. 여기는 리퍼죠? 이 타이판은 멀리서 공격하면서 이게 쏴 죽여야 되는데 시야가 확보되지 않으면 안정성은 그렇게 강한데도 반동이 크니까 총이.
이 타이푼이 좋은 게, 어, 이런 잡몹 잡을 때도 뭐 그렇지만 그 보스급들 있잖아요. 보스급들 잡는 데는 뭐 최고입니다. 덩치 큰 애들, 그런 애들은 이제 반동 커서 이제 조그만 애들 다 이게 비-, 반동이 크니까 총을 맞기도 하고 안 맞기도 하는데, 덩치 큰 애들은 저기 어느 정도 비-, 반동이 있어서 빗나가도 다 맞아버리니까. 그리고 이게 디스트로이어의 이제 그 기술하고 같이 맞물리면서 배틀슈트랑 맞물리면서 연사속도랑 공격력이 계속 드-, 연사속도가 확 늘어나잖아요. 그 무기 공격력이랑. 그래서 보스급들 잡는 데는 거의 뭐 환상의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타이푼이. 그래서 브루토 나왔죠? 저렇게 덩치 큰 애들은 타이푼한테 밥이에요. 그리고 이게 덩치 작은 애들, 이런 애들이. 어. 멀티플레이어에서 조심해야 될 건, 얘네들 컴퓨터 에이아이 항상 뒤치기를 하려고 노리기 때문에 D를 뒤치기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 좀 누웠네. 지금 이제 배틀슈트를 쓰고 있는 거죠. 배틀슈트 끄면 꺼지고, 키면 공격력이랑 연사속도가 다 이제 올라가죠. 대신에 이제 이동속도가 떨어지고. 이렇게 밴시 이거 이제 최고 안, 최고 난이도 모입인데, 밴시도 어, 타이푼한테는 이게 덩치가 크기 때문에 타이푼 밥이에요. 덩치 큰 애들은.
브루트라든가 그다음에 뭐 그 그 Soldier 클래스도 어느 정도 이제 몸빵이 되죠. 앞에서. 어. 다른 팀원들은 저거 지금 장치 활성화하고 있으니까 다른 팀원들 가지 못하게 잡아줘야죠. 아, 저 머라우더 제가 제일 얄미워. 리퍼에서는. 머라우더 저놈이 진짜 얄밉더라고요. 막 뒤치기 너무 잘해요. 머라우더가. 뒤치기 전문이라서 저놈이. 오히려 무슨 뭐 브루트라든가 그다음에 뭐 이런 애들은 다 앞에서 이렇게 쭉쭉 오는 게 보여서 상관없는데, 머라우더는 몰래 뒤에서 와가지고 뒤치기를 하기 때문에 더군다나 또 보호막도 달고 나오잖아요. 또 바로 죽지도 않고. 제일 얄미운 놈이에요, 머라우더. 이 등이네. 음. 이렇게 정식편 애들은 밥이에요. 타이푼. 그냥 대충 쏴도 그냥 다 죽어요. 정식편 애들은 타이푼이기 때문에. 자, 탄창 소모가 심하죠. 디스트로이는 탄창이 금방금방. 그래서 이렇게 탄창을 기술해서 탄창 늘려주는 기술 선택해도 불구하고 연사 속도가 빠르니까 탄창을 엄청 엄청 소모하거든요. 항상 전투 끝나고 난 다음에 탄창 보급하는 부분을 주변에 두고 탄창이 떨어지면 바로 충족할 수 있게끔 탄약을 항상 가득 되도록 채워놓은 상태에서 전투할 수 있게끔 디스트로이어.
알았죠? 오, 제가 이동이 느려가지고 그 이동 속도가 밴시의 이제 원키를 조심해야 됩니다. 얘가 밴시가 이제 바로 즉사시키는 기술이 있잖아요. 즉사시키는 기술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어, 자꾸 이거 멈추지 화면이? 그래서 바로 이렇게 뒤에서 살살 이렇게 어, 뒤치기 하려고. 어? 얌실한 놈들. 일 등으로 올라섰는데 저 호의 나오면 간혹 이제 멀티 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호의 저렇게 중간 어, 사 라운드, 칠 라운드, 십 라운드에 저게, 저게 이렇게 뜨잖아요. 저런 이게 그 부가 퀘스트가. 근데 저거 떠도 뭐 하려면 해라 말라면 해서 자기 그냥 혼자서 그냥 막 계속 전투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저 서브 퀘스트 빨리 같이 모여서 무조건 빨리 완료해줘야 돼요. 네. 특히 저 기지방어 서브 퀘스트인데 기지방어 하는 거랑 저렇게 그 호위하는 자 퀘스트는 무조건 빨리 되도록이면 같이 모여서 빨리 처리를 해줘야 돼요.
뒤에서 나왔다. 어. 이렇게 머라우더네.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얌시러운 놈들 아주. 뒤치기 전문이야, 머라우더가. 아주 얌시러운 놈들. 어? 어? 오케이 될 뻔했네. 그죠? 그죠? 이렇게 덩치 큰 애들은 타이푼에 거의 밥. 그런 아, 금방 또 이렇게 탄창이 쏘다 보면 탄창이 금방 바닥나서 계속 확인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매스이펙트 쓰리 이거 멀티를 오랜만에 하니까 이 감을 못 찾겠네요. 아직. 어. 되게 없군요. 이 뭐라고 총 쏘는 게 되게 아파요.
응? 총알이 없구나. 헤드샷 머리 부분을 맞추면 어? 저 잡혔다. 저렇게 잡히면 이제, 예, 즉사킬 됐네. 어, 뭐 도와줄 수가 없다. 씨. 어. 헤드샷을 주로 노리는 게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빨리 죽기 때문에 헤드샷 되도록이면 헤드샷을 노려서. 어. 그리고 마라우더들은 그래서 이제 Soldier니까 지금 내가 저렇게 하는데, 마라우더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Soldier 클래스 아니면 Soldier 클래스나 감시자 클래스 그쪽이 아니면 이렇게 바로 앞에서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 바로 맞짱 뜨기 좀 어렵습니다. 보이드에서. 대구 맵은 넷이 다 여기 묶여있을 수가. 한번 봐줘야 돼. 뒤치기 들어오는 애 있나 없나.
또 총알 없는데. 아씨. 탄약 소모가 너무 심해서. 그 대신 강력하죠? 탄약 소모 심하지만. 어. 어. 걔 또 즉사당했네. 라바저가 뒤에서 미사일 쓰고 있으니까 라바저를 먼저 잡고. 그 아까 내가 무기 서, 옵션 선택할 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무기 옵션 드릴을 선택했잖아요. 드릴 선택한 게 저게 벽 끼고 있거나 커버 치고 있는 애들 드릴이 이렇게 뚫고 들어가면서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Soldier 클래스나 이런 순수 무기의 힘으로 싸우는 그 클래스들 같은 경우는 드릴 옵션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 무기런 그 힘으로 하는 클래스 말고 마법, 마법, 마법 클래스에 해당되는 부분 있죠? Adept라든가 예, 이런 부분들. 그런 클래스는 이 무기 옵션에 이제 워프라든가 뭐 인페르노라든가 그런 걸 주는데 같이 이제 잘 썼고 빠이빠이. 어우, 해결하고 응? 큰일 났다. 버틸 수 있느냐? 버텼어! 왜 이렇게 많이 뭉쳤어? <laughs> 엄청 많이 뭉쳤네.
저 우는데 절로 못 가게끔 잡아줘야지. 저 또 직사각인가? 아니면 직선 아니고 손이 많이 안 가죠, 디스트로이어는. 디스트로이어 클래스는 그냥 처음에 기술 딱 그냥 일, 이 눌러서 딱 활성화 시켜놓고 계속 그냥 총만 쏘면 되기 때문에 되게 간단해요. 손도 많이 안 가고 대신 강력하고. 그래서 그 무기가 무거워서 그런가 뭐 기술 재, 재사용 기술 속도가 어, 낮아도 상관없는 그런 클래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뭐 처음에 활성화만 시켜놓으면 다시 쓸 일이 없으니까. 저 탈출 경로에 어, 미리 있으면 안 되는데 탈출 경로 다 미리 가 있네요. 마지막 탈출 경로는 한 딱 한 삼십 초 정도 남겨두고 탈출 경로로 가면 되거든요. 쟤 또 잡혔다. 아, 코브라 미사일을 내가 쏴줄까 생각을 했는데 진작에 좀 쳤으면 그랬을 것 같아. 십 초 남겼다. 십 초.
아까 한 친구가 죽는 바람에 아, 퍼펙트를 못했네요. 일 등을 그래도 했, 했네요. 이상 일단 디스트로이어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